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돌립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5장 지난주의 본 말씀과 동일합니다. 하는 내용은 조금 또 같은 본문이지만은 마무리하는 내용으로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이신 어린 양 그 두 번째 요한계시록 5장 1절로 14절까지 다시 한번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로 14절까지 같이 우리 마음을 모아서 우리 봉독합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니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더라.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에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책을 취하시니라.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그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가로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중심이신 그리스도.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 중심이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었죠. 네, 하나님의 손에, 성부 하나님의 손에, 오른손에 책이 들려져 있었습니다. 그 책이 들려져 있었는데 그 책에는 7개의 인이 이렇게 인으로 그 책은 봉해져 있었습니다. 그 책은 두루마리입니다. 예, 그 봉해져 있는 두루마리를 열 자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탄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울었습니다. 그랬더니 천사가 나타나서 뭐라고 말했죠? 그 인을 뗄 자가 있는데 누구라고요? 바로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시더라. 네, 힌트를 주죠. 3절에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리가 없더라. 이렇게 3절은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힌트를 이미 빌립보서 2장을 통해서 우리는 힌트를 받았습니다. 그죠? 그게 똑같은 말씀이 나왔죠? 예, 고난을 받으시고 이 세상에 오셔서 육체를 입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분을 어떻게 하나님이요? 하늘 위에 땅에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을 그의 발 앞에 무릎을 꿇게 하셨더라. 거기에 벌써 힌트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인을 누가, 그 책을 누가 펴며 누가 떼요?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럼 도대체 이 인은 뭐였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 인은 7개나 있어요. 뭡니까? 우리가 흔히 알듯이 영화 많이 보고 우리가 또 책도 읽고, 그죠? 뭐 그렇듯이 그런 건가요? 하나 떼면은 막 재앙이 쏟아지고, 두 개 떼면 또 쏟아지고, 세 개 떼면 또 쏟아지고 막 그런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틀렸죠? 왜냐? 떼려면은 다 떼야 돼요, 한꺼번에. 7개가 다 떨어져야, 그죠? 봉인이 열리고 책이 열리죠. 한 가지씩 떨어질 때마다 재앙이 쏟아지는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게요. 근데 성경을 보면은 우리가 다음 주부터 6장 대망의 이제 인이 하나씩 떨어집니다. 와, 이거 도대체 무슨 일일까? 예? 겁먹지 마세요, 여러분. 그런 게 아니에요. 한 가지씩 떨어진다라는 것은 열려진다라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계속해서 열려지는 걸 말해요. 열려지는 것. 음? 인이 하나씩 떨어질 때마다 그게 무슨 열려져 가지고 재앙이 쏟아지는 게 아니고, 그러려면은 7개가 다 떨어져야지 책이 열리죠. 그죠? 그런 것이 아닌 거예요. 책이 열려지는 걸 말해요. 보여지는 걸 말한단 말이에요. 깨달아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복음이 이해되어지는 걸 말해요. 복음이 내 안에서 실제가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인이 떨어진다라는 것은. 음? 궁금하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죠. 인을 하나씩 뗀다라 뗄 때마다 인의 재앙이 떨어집니다. 예? 나팔이 하나씩 불려질 때마다 막 재앙이 쏟아집니다. 그 재앙은 어디에 쏟아지는 거죠, 여러분? 음? 복음이 열려집니다. 자, 인이 떨어집니다. 어디에 쏟아지는 거죠? 예? 심판받을 이 육신의 세상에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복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라면은 인이 떨어질 때마다 뭐예요? 할렐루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열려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 복음은 히브리서 4장 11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응? 이 복음을, 이 말씀을 뭐로 비유하고 있죠? 양날선 칼로 비유하고 있잖아요. 그죠? 이 복음이 우리에게 열려질 때마다 우리의 죄가 드러나가지고 너무너무 괴로운 거예요. 인이 떨어질 때마다 그 재앙이 어디에 쏟아져요? 우리의 육신적인 인생에 쏟아져가지고 우리를 저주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도말하시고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사 사는 자 되게 만든단 말입니다. 할렐루야. 인을 뗀다라는 것은 그런 뜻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 인이 떨어지는 책이 펼쳐지는 복음이 열려지는 이 내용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은 설사 기독교 신자라고 하여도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살죠, 기복적으로 살죠, 세속적으로 살죠. 그러니까 두렵죠. 인이 떨어지는 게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말이 막 써 있거든요. 하나님의 심판은 이 세상에 육신적으로 살아가는 인생에 임합니다. 우리가 늘 알듯이, 우리가 항상, 항상 기억해야 하듯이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심판받을 옛사람을 우리 스스로 십자가를 질 수가 없으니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확 끌어안으시고 같이 죽어버리신 거예요. 그게 십자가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여러분 믿으십니까? 세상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뽐내기를 좋아하고 자기 자랑하기 좋아하고, 응? 가만히 있으면 지는 것 같고 꿀리는 것 같고, 그래서 자기를 드러내고 싶고 자기를 자랑하고 싶고, 응? 그래서 돈을 벌고 싶고, 그래서 세상을 향해 가고 싶고, 그래서 세상이 좋은 그 인생의 그런 인생을 우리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 택하사 우리 예수님이 그런 우리 인생을 끌어안으시고 십자가상에서 죽어주셨단 말이에요. 그 심판받을 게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할렐루야. 십자가는요, 죽는 자를 말하는데 죽지 않아요. 죽는 자가 십자가는 죽는 자가, 진정으로 죽는 자가 사는 자 되게 하는 게 십자가예요, 여러분. 네, 십자가는 진정으로 낮아진 자를 높이시는 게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게 인을 떼는 거예요. 그게 열려지는 거예요. 자, 인을 뗄 수 있는 자격을 갖추신 주님을 보십시다. 주님이 어떻게 해요? 낮아지셨잖아요. 말로 다 할 수 없이 주님은 완전히 낮아지셨어요.
그래서 죽으셨다고요. 인을 뗄 수 있는 자격은 죽어야 자격이 있어요. 진실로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십자가의 원리, 십자가의 도를 깨닫는 자, 아, 오늘도 내가 무릎을 꿇어야 되는구나. 응? 오늘도 이 할 말이 많은 이 입술을 딱 잡고 지퍼를 채우고 주님 하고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자가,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자가, 자기를 쳐서 복종시킨다는 건 뭐예요? 종이 되겠다는 거예요. 나는 그동안 내가 주인 노릇하고 살았는데 나는 이제 주님 안에서 종입니다. 종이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하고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자가 바로 뭐가 되죠? 나중에요? 왕이 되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잖아요, 여러분. 네? 교회 자랑하고 돈 자랑하고 뻑이고 지식 자랑하고 자기를 뽐내고 이러는 자가 십자가의 길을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 말이 맞죠, 여러분? 이게 십자가의 길 맞습니까? 맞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 대표해서 기도했듯이 높아지는 거는 순식간에 높아져 버려요. 교만이라는 것은 그냥 순식간에 휙 하고 히말라야 산 꼭대기에 올라가 버려요. 낮아지는 것은 왜 이렇게 힘든지 알기는 알겠는데 낮아지는 것은 자존심 상하죠. 예? 나도 니만큼 안다. 여러분 한번 욥기를 좀 읽어보세요. 응? 욥기의 진수는요, 그 중간 부분이에요. 욥기의 진수는. 예? 3장, 4장 이후부터요. 40장까지가 진수예요, 사실. 거기에 보면 구역질 날 정도로 잘난 인간이 등장해요. 아주 구역질이 나요, 아주. 잘난 인간. 누구죠? 욥. 끔찍합니다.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면 얼마나 슬퍼요. 그런 우리를 주님이 끌어안으시고 말이죠. 다 그 은혜를 베푸셨어. 맞습니까? 이 사람이 교만해지면요, 이야, 이상한 역사가 안에서 나타나요. 교만해지면 높아진 거 아니에요? 여러분 높아지고 싶으시죠? 그죠? 예. 여러분 뛰어나고 싶지 않으세요? 높아지고 싶지 않으세요? 그런 거 속성 없으세요, 여러분? 응? 저는 있는데요. 그게 문제예요. 그런데 좌우지간 높아졌어요. 어거지라도 높아졌어. 그런데 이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예. 두 다리를 뻗고 잠을 못 자. 높아지긴 높아졌는데. 그러니까 담장이 자꾸 높아가고 담장 위에 철망이 막 채워지고 이러는 거예요. 막. 그죠? 감시 카메라를 달고. 예? 높아졌는데 왜 그러고 살아요? 불쌍하게.
신기하죠? 주님이 쳐서 복종시켜서 주님이 치셔서 나를 낮추셨는데, 그래서 물질도 명예도 지식도 건강도 다 사라졌는데, 신기한 거 하나는 주의 복음의 성령의 역사하심 안에서 내 마음에 그때부터 편안. 이것이 여러분 십자가의 도입니다. 이렇게 그 길을 여신 주님만이, 예수님만이 그 인을 뗄 자격이 있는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부분. 그러면 인을 뗀다라는 것은 말씀이 열린다라는 것이고, 복음이, 생명의 말씀이 쏟아지는 거예요. 죄악 세상에 쏟아지는 거예요. 복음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쏟아지는 거예요. 칼같이 비수같이 때리 꽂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낮아지고 복종되어지고 그리고 굴복되어지는데 놀랍게도 말씀이 열립니다. 신기하죠? 말씀이 열리고 그냥 말씀이 술술술술술 이해가 되어져. 말씀이 정말 스물스물스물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 내 안에서. 오늘 인을 떼기에 누가 합당하냐? 어린 양 대신 죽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합당하시다. 이 얘기는 그 안에 바로 그 속에 속해 있는 바로 저와 이런 오늘 성도들을 동일하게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높아져서 교만해져 버리면 이 말씀이 안 들어와요. 신기하게요. 한번 경험해 보세요. 여러분 한번 한 주간 동안만 딱 한번 교만해져 봅시다. 그것도 좀 체험해 봐야 돼, 그죠? 체험 많이 하신 분들은 하지 마시고, 응? 그걸 잘 이해를 못 하겠다 나는. 그러신 분들 한번 한도 끝도 없이 한번 한 주간 동안 한번 높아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아멘 하신 분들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서는 한도 끝도 없이 한번 높아지셔갖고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은혜가 되는가? 말씀이 안 들어와요. 이상하게 막 빡빡한 게, 예? 이 가슴부터 막 팍팍 믿겨와요. 응? 맥힌 것 같아요. 말씀이 안 읽혀져요.